어, 오늘 말씀은 네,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손자들을 축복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스라엘 누구일까요? 이스라엘의 다른 이름은 네, 야곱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곱, 이 야곱 이스라엘이 손자들을 축복합니다. 어, 야곱에게는 아들들이 몇 명 있었을까요? 네, 그렇죠. 그럼 그 아들, 많은 아들들 중에 어떤 손자들에게 축복했을까요? 어떤 손자들에게 축복했죠? 네. 여기 오늘 말씀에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나옵니다. 네. 그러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네, 요셉이죠. 제가 이런 어, 뭐 제가 사 층에서 예배드릴 때도 크게 다르진 않았는데요. 어, 네, 제가 질문을 하면 우리 청년들은 그냥 뭐 약간 어, 뭐 그런 질문을 어, 네. 어, 다 아는 걸 뭘 굳이 막 이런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다들 조용하신데 감사해요. 다들 이렇게 답을 해주셔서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제가 본당에서 예배드리면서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물어보면 어, 예, 누군가가 답을 해주신다는 게 참 감사합니다. 네. 네. 이 이스라엘, 이 야곱의 아들 중에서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축복을 합니다. 이 손자들에게 하는 야곱의 축복은 축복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축복이었어요. 하나님의 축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을 축복하는 이가 그러면 누구라는 거예요? 야곱이라는 겁니까? 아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야곱이 그들에게 손을 얹어서 축복을 하지만 이 축복은 야곱이 주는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허락하시는 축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도 그것을 밝힙니다. 이것은 내가 주는 축복이 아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다라는 것을 밝혀요. 이들을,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는 이가 내가 아니라 야곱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밝힙니다. 어떻게 밝힐까요? 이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라고 하면서 이것은 내가 주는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다 라는 것을 이스라엘이 밝힙니다. 야곱이 밝히고 있어요.
이 야곱의 손자들, 요셉의 아들들, 이 므낫세와 이 에브라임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야곱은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을까요? 이 하나님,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 이 요셉의 아들들이고 야곱의 손자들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이 야곱에게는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셨을까요? 우리 다시 한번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아멘. 야곱이 지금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자기 자신을 기르신 분이 누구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기르셨다라는 고백입니다. 나를 길러주시고 나를 성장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삶이 지금 이 야곱이 손자들에게 축복하는 이때 나이는 거의 죽기 직전이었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죽기 직전에 하는 축복이었어요. 그 죽기 직전에 하는 고백이기도 한 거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셨다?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죽기 바로 전까지, 죽을 순간을 앞두고 있는 지금까지 나의 평생의 삶을 함께 하신 분, 나를 기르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이 하나님 안에 있었고 자신은 하나님 안에서 살아온 삶을 살았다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또 이 야곱이 고백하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야곱이 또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야곱의 삶이 어땠습니까? 혹시 야곱의 야곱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우리 아까 일, 이 부 예배 때 강 목사님도 잠깐 언급을 하셨다시피 우리는 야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야곱의 삶도 잘 알고 있어요. 야곱의 삶이 어땠습니까? 형인 에서와의 갈등이 있었죠. 형인 에서와의 갈등을 때문에 네, 에서로부터 도망, 형부로, 형으로부터 도망 나올 수밖에 없었던, 도망칠 수밖에 없었던, 자신의 가족들을 남겨두고 홀로 도망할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야곱이었습니다.
어디로 도망을 갔어요? 외삼촌인 라반이 있는 곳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의 삶도 어땠습니까? 라반에게 속아서 고생 고생 고생을 하죠. 네. 자신이 원하지 않던 여인과 결혼까지 하게 되었고요. 원하지 않았던 그러한 거의 사위지만 종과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았던 야곱이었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결혼한 후에 다시 자기 땅으로 돌아왔는데 라반, 외삼촌인 라반으로부터 독립해서 자신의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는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어버린 채 살아갑니다. 야곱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어렸을 때는 형으로부터 도망 나오는 신세가 되었고, 청년의 때에는 거짓 외삼촌에게 속아서 자신이 원하지 않는 이와 결혼을 하고, 또 나중에 가족을 꾸려서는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까지 잃어버린 그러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야곱의 고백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 중에서 나를 건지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야곱이 경험한 하나님, 야곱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셨다라는 거예요. 모든 환난 중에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지키셔, 지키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던 거예요. 자신의 온 모든 삶 동안 함께 하시면서 자기를 길러주신 분, 성장하게 하신 분, 지키신 분, 안전하게 자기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신 분, 그분이 하나님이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지금 자신의 손자들에게 축복하고 있지만 축복하면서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기도 하는 거예요. 이 축복하는 이 야곱을 통해서 야곱의 믿음이 어떠한가, 야곱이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에게 하나님은 이러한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떠세요? 여러분께서 야곱의 나이가 되어서 죽기 직전에 하나님을 고백할 때 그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고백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기르신다. 내 삶은 하나님과 함께였다. 내 삶은 하나님 안에서 성장한 그러한 삶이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도우시는 분이시다. 그러한 고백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 나이가 되어, 되지 않아서라도 지금이라도 우리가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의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야곱이 고백한 그 하나님, 나도 동일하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기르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는 분이시고 도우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야곱의 믿음이, 야곱이 이 하나님을 고백할 때 이 믿음이 지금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거, 이러한 믿음이 있는 자들의 삶은 변화되는 변화가 있어요. 이러한 삶에는 변화가 있습니다. 어떠한 변화가 있겠습니까? 어떠한 변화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지키시는 분이시다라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의 삶은 어떻게 변화가 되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만 집중하게 됩니다. 세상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면서 않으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는 자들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뭐 아까 네 오전에 예배를 드리신 분들은 뭐 강 목사님께서 잠깐 언급하는 말씀을 들으시기도 하셨겠지만 또 뭐 요즘 우리가 다들 알고 있다시피 요즘 이, 이, 사, 이 세상 사회에 우리나라의 가장 큰 이슈가 무엇인가요? 무엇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아시아의 어떤 한 나라 캄보디아에서 일어난 그 일들 참 심각한 일입니다. 적지 않은 청년들이 그곳에 가 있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도 있지만 대부분 이십, 삼십 대 청년들입니다. 그들이 왜 그곳에 갔을까요? 그들이 왜 그곳을 가야만 했을까요? 그들은 어떠한 이유로 그곳에 갔을까요? 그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그곳에 갔을까요? 또 가야만 했을까요? 이것은 단지 캄보디아 그 나라에서 일어난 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건만이 문제가 아니에요. 현재 이 시대의 청년들이 갖고 있는 그 어려움, 심각성의 한 일부입니다. 한 부분에 불과한 거예요. 이 청년들의 그 문제들이 거기서 그곳에서 일어나는 그 사건들로 크게 두각이 일어, 크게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있을 뿐이지 그곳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캄보디아 그 사태만 해결하면 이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문제가 다 해결이 될까요? 동일한 이유로 동일한 문제들이 얼마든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 청년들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곳에 가야만 했을까요?
아마 대부분은 대부분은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었느냐, 그들이 무엇을 마음에 품고 무엇에 집중하고 무엇에 의지하면서 살았는가, 살게 되었는가, 그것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돈을 중요시하는 사회 속에서 그들은 그곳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었다 생각합니다. 그 청년들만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아니고요. 이 사회가 그렇습니다. 그 속에서 그 사태가 일어나기 전까지 이 사회에서 항상 뉴스에서 자주 나오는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무엇입니까? 주식 코인은 당연하고요. 허구한 날 나오는 문제들, 정치에 가장 이슈가 되는 것들 무엇이었습니까? 부동산 문제 아니었습니까? 부동산 때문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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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죄송합니다. 제가 좀 흥분을 하려고 하는데 마음을 가라앉히겠습니다. 네, 그것이 너무나 이 청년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디에서 사느냐, 어떠한 아파트에 사느냐, 어떠한 지역에 어떠한 아파트에서 얼마의 금액을 가지고 있는 집을 갖고 있느냐가 이 사회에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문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지금까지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오셨습니까? 하나님이 중요하십니까? 돈이 중요하십니까? 하나님이 중요하십니까? 부동산이 중요하십니까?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느냐가 중요합니까? 내게 얼마나 많은 재물이 있느냐가 중요합니까? 아마도 우리 안에 조금씩은 조금씩은 그 재물을 향한 마음이 틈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없이 못 산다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없이는 못 사는데, 재물 없이는 못 사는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 없이는 얼마든지 잘 살아갈 수 있다 여기는 모습들이 교회 밖에 나가지 않아도요, 교회 안에서도 참 많습니다. 제 대학생 때, 제가 고등학생 때, 고등학생 때부터 교회를 다녔는데요.
고등부에 고삼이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아, 공부해야 되니까요. 공부해야 되잖아요. 왜 공부를 합니까? 좋은 대학 가려고요. 왜 좋은 대학 갑니까? 좋은 대학 가야 좋은 직장에 취업하고 그래야 수중에 들어오는 재물들이 넉넉해지니까요. 그런데 그 고삼들, 고삼들 교회 가지 않고 공부하게 하는 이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교회 다니는 부모님들이십니다. 교회 밖에 나가지 않아도요, 교회 안에서도요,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다른 것이 더 중요하고 그것을 더 의지하게 하는 것. 내가 지금 캄보디아에 없다고 하여서, 내가 지금 그 일을 겪지 않았다고 하여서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 여러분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여기 앉아있는 우리 청년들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나는 재물 때문에, 학업 때문에 고민하고 기도해 본 적은 많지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적다고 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이 부족하다고 하여서 그것 붙들고 겨, 기도하신 분 계십니까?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은 하면서 찬양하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전혀 그렇지 않다라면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봐야 하는 것입니다. 돌아봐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과 다를 것 없는 그러한 삶입니다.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먼저 믿음이 있기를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내 삶에 가장 우선순위에 둔다, 둘 수 있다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의지하는 믿음이 내게 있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믿음으로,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기르시고 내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성장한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분이시다라는 고백을 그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떨 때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집중할 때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을 만나주시기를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집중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가장 먼저가 되게 해달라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그들의 삶의 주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한 그들을 향해 나가서 다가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전하십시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통치자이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라는 걸 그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그럴 때 세상의 다른 이들이, 청년들이 헛된 것을 쫓지 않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우리 하나님을 따라 의의 길로, 선한 길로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지 않으면 우리 주변에 더 많은 이들이 다른 것을 쫓아서 돈을 쫓고 재물을 쫓고 명예를 쫓고 권력을 쫓아서 다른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로 가득한 세상이 되고 말아요. 그러한 세상은 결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세상의 모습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누린 하나님의 복을 기뻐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다음 세대, 자신의 손자들에게도 자신이 누린 그 복, 하나님의 복이 이어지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계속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이어가기를 원했어요. 좁게 보면 다음 세대들이고요. 좀 넓게 보면 이 세상의 다른 모든 이들입니다. 우리도 야곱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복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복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복에 감사하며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복이 다른 이들에게도 흘러가기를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이들에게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에게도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복이 얼마든지 흘러갈 수 있어요. 누구를 통해서요? 우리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를 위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통로가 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은혜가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복받은 자로서, 복을 누리는 자로서 하나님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함께 자라나고 함께 성숙해지는 우리 모두가, 이 땅이, 그리고 우리 수원명성교회가, 우리 청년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